임고서원 인근에는 이제 시월이 되면은 온갖 나무들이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. 특히 임고서원을 지키고 있는 저 은행나무는 오백 년 이상 된 큰 고목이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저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었을 때를 많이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한옥과 어우러진 단풍을 보시러 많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천년의 역사, 천년의 시공간을 넘나드는 여기는 판타지 테마파크입니다. 우리 설화 마을에는 김유신의 모든 설이 많이 설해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사, 세 곳에 우리가 설화마을을 장했는데 영천과 경산과 청도 세 곳입니다. 그래서 여러 곳에도 딴 곳에도 좋은 곳이 많지만도 우리 영천에 여기 삼만 평에다가 볼 것과 놀 것 굉장히 많습니다. 많이 이곳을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